이번 영상에선 다음 week 투 명경기 미네소타 대 애리조나 경기 하이라이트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미네소타가 공격권을 가지고 게임이 시작됩니다. 여기선 미네소타 쿼터백 커즌스가 뻥 뚫린 카디널스의 수비를 정확히 파악했고 그렇게 wide open이었던 오즈본 선수에게 deep pass를 잘 전달하며 금방 경기 첫 터치다운 득점을 만듭니다. 애리조나의 공격 드라이브는 여기 볼 수 있다시피 역시 쿼터백 머레이와 리시버 홉킨스의 합작이 많은 비중을 차지했습니다. 이 세 번째 다운 플레이에선 머레이 선수가 줄 곳을 찾지 못하자 포켓에서 빠져나와 rushing 플레이로 첫 번째 다운을 갱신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다음 플레이에서도 머레이의 임기응변 능력과 scrambling이 적나라하게 표현되는 플레이가 나오며 end zone에서 일 번 리시버인 홉킨스 선수를 찾습니다. 그렇게 스코어는 칠 대 칠 동점이 됩니다. 일 쿼터를 오 분 정도 남겨놓고 이 rushing 플레이에선 달빈 쿡 선수의 멋진 first down run이 나옵니다. 에프에스유를 나온 꼭 주목해야 하는 선수죠. 그리고는 red zone에 들어가 커즌스가 미네소타에 왔을 때부터 자주 찾았던 타겟인 애덤 시엘른 선수에게 터치다운 패스를 던집니다. 일 쿼터 종료 직전 미네소타가 리드를 되찾아옵니다. 그리고 이 쿼터가 시작됩니다. 이 rushing 플레이에선 러닝백 달빈 쿡의 엄청난 스피드가 돋보였습니다. 하지만 바로 다음 플레이에서 커즌스가 나도 할 수 있다고 표현하듯 상대 진영 삼십 야드 안쪽까지 스피드를 살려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번엔 또 머레이 못지않은 scrambling과 왼쪽으로 롤링하면서 타이밍을 잘 살린 터치다운 패스를 이제 이 년차 리시버인 제퍼슨 선수에게 전달하며 리드를 늘립니다. 하지만 엑스트라 포인트는 얻지 못하며 스코어는 이십 대 칠이 됩니다. 이 다음 애리조나 공격 드라이브에선 정말 신기한 장면이 나오는데 머레이 선수가 던진 공이 땅에 닿지 않고 선수에 튕겨진 후 윌리엄스 선수 손에 빨려 들어가면서 big gain 플레이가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setup된 필드 포지션에서 머레이 선수의 쿼터백 draw 플레이가 나오며 바로 rushing으로 십이 야드 그리고 터치다운까지 만들어냅니다. 그나저나 저 세레모니는 처음 보네요. two minute warning 다음 미네소타가 시도했던 third and one conversion은 실패로 돌아갑니다. 그렇게 애리조나가 공을 다시 가져오는데요. 여기선 거의 완벽하게 sack을 당할 것 같았던 머레이 선수가 뒤로 빠르게 돌아 왼쪽으로 오면서 번잡한 상황에서 또 모어 선수를 찾았고 그렇게 이 broken play가 터치다운으로 연결됩니다. two minute drill 같은 거 그냥 다 갖다 버리고 그냥 플레이 하나로 터치다운을 만듭니다. 그렇게 역전을 또 하게 됐고요. 하지만 시간이 조금 남은 상황에서 미네소타는 오십이 야드 필드골을 찹니다. 그리고 조셉 선수가 try를 성공시켰고요. 근데 또 여기서 웃긴 건 머레이 선수가 십 초를 남겨놓고 또 모어 선수를 찾습니다. 그렇게 육십이 야드 필드골 try를 setup하는데 밑져야 본전이라고 생각하면서 시도했던 필드골이 프레이터 선수의 발에서 정확하게 떨어져 나가며 삼 점으로 돌아옵니다. 그렇게 전반은 엎치락 뒤치락 이십삼 대 이십사 애리조나의 리드로 끝이 납니다.
후반 애리조나 카디널스의 공격이 시작됩니다. 쿼터백 카일러 머레이 선수의 패스 시도가 또 여기서 모어 선수를 잘 찾아가나 했는데 비즐 선수의 interception 그리고 리턴 터치다운까지 나오면서 게임의 판도가 다시 한번 뒤바뀝니다. 하지만 머레이는 위축되지 않았습니다. 바로 다음 드라이브에서 윌리엄스와 패스를 연결시키며 red zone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는 에이제이 그린 선수에게 스크린 패스를 주면서 필드 오른쪽 일 대일 matchup을 잘 활용해 다이빙 터치다운이 또 나옵니다. 바로 일 점 리드를 되찾아왔죠. 그리고는 공격권을 다시 가져온 후 에이제이 그린 선수를 또 찾습니다. 원래 기량이 뛰어난 리시버인데 호킨즈 선수가 일 번 cornerback을 데려가니 몸이 훨씬 가벼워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 드라이브는 득점으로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다시 머레이의 interception이 나오는데요. 이 패스는 다소 무모한 패스 같아 보였습니다. 우즈 선수가 커크 선수에게 가던 공을 손쉽게 인터셉트했죠. 그리고는 기세를 몰아 미네소타는 오십이 야드 필드골을 시도합니다. 그리고 이 킥은 정확하게 포스트 사이로 들어갑니다. 다음 애리조나 공격 드라이브에서 머레이는 또다시 스크램블 플레이를 시도합니다. 하지만 이번만큼은 다니엘 헌터 선수가 머레이 선수를 잘 잡으면서 sack을 만듭니다. 그리고 애리조나는 또 한 번의 공격 찬스를 얻습니다. 이 플레이에선 경기 내내 targeting이 잘 먹히던 윌리엄스 쪽을 보고 패스를 성공시킵니다. 여기 네 번째 다운 플레이에선 머레이 선수가 blitz가 오는 걸 보면서 뒷걸음질은 빠르게 치는 와중에 deep 패스를 커크 선수에게 정확하게 던졌고 이 reception은 애리조나의 필드골 try를 setup합니다. 그렇게 일 점 차 리드를 다시 가져옵니다. 바이킹스는 다음 드라이브에서 third down pickup에 실패합니다. 하지만 뭐 애리조나도 공격권을 가져와서 그렇다 할 전진은 보여주지 못했고 머레이가 sack까지 당하면서 미네소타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 분을 남기고 미네소타는 커즌스와 메디슨을 이용한 스크린 플레이로 first down을 갱신합니다. 이 다음 플레이 third and ten에선 커즌스의 노련미가 돋보였고 시엘른 선수를 잘 찾으면서 바깥으로 유도하는 패스, 그렇게 first down도 확보하고 시간까지 멈춥니다. 일단 필드골 range에 들어온 상황에 미네소타는 다시 한번 first down을 오즈본 선수의 reception으로 만들면서 더 확실하게 필드골 성공률을 높입니다. 그리고 game winning field goal try를 이제 시도하는데 여기서 이 킥이 키커 시점 오른쪽으로 살짝 벗어납니다. 여기서 거스 존슨 캐스터의 콜 한번 다시 들어보시죠.
Good snap. Clean home for the win. Oh my goodness, he missed it. Unbelievable.
네, 아무튼 미네소타에겐 너무 미네소타 같은 마무리가 나오면서 애리조나의 삼십삼 대 삼십사 일 점 차 승리가 확정됩니다. 이 경기는 일단 전반에 득점이 굉장히 많았지만 후반부로 갈수록 꿀잼인 경기였습니다. 카일러 머레이 선수의 활약은 interception이 두 개나 나오면서 뛰어났다 말할 순 없겠지만 팀을 승리로 이끄는 데 충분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미네소타는 최근 여러 시즌 동안 클러치 능력이 전혀 없는 키커들이 나와서 마지막에 경기를 많이 말아먹은 것 같습니다. 애초에 일 점 차 리드를 내줬던 것이 피에이티를 미스하면서 나온 것이기 때문에 실망스러울 수밖에 없네요. 그나저나 오십 야드 넘는 필드골도 잘 넣었으면서 마지막에 저렇게 짧은 거리의 필드골을 <laughs> 네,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그럼 전 다음 치프스 레이븐스 하이라이트 영상으로 내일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